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는 여의도 수호신입니다. 제가 저번에 시장 이야기를 말씀을 올렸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어, 다음 영상에는 섹터를 좀 하나씩 살펴볼게요. 좀 굵직한 섹터들 위주로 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섹터들을 전부 다 뭐 이렇게 깊게 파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어, 좀 전반적으로 겉핥기식으로 이렇게 한번 쭉 어떻게 돌아가나 근황 위주로 좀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차트를 띄워놓고 이야기를 하는 편이 좀 빠르고 좋을 텐데요. 어, 차트를 한번 띄워볼 건데 일단 시장 먼저 한번 볼게요. 어, 진짜 얘네들 나한테 왜 이래? 시장 좀 많이 빠져있죠? 음, 여전히 지금 바닥을 뚫냐 말냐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많이 하락해 있는 지금 구간이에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코스피도 잘 버텨지고 있긴 한데 그래도 어, 거의 박스권 바닥 구간에 어, 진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장이 최근에 많이 빠졌다 어, 라는 말씀 올리고 있고요. 섹터를 한 번씩 볼 건데 그럼 삼성전자를 보는 게 순서겠죠. 삼성전자를 봐야 되는데 <laughs> 오늘은 어, 저도 어, 좀 자축도 할 겸 음, 여러분들에게 이런 근황도 알려드릴 겸 삼성화재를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화재 그래프인데요. 이거 보시면 이거 현실 맞습니다. 다 믿기시죠? 어, 이쯤 돼서 구독하셨으면은 다, 어, 이제, 이제 좀 받아들이시고 믿으셔야 돼요. 시장이 이렇게 하락을 하잖아요. 근데 얘는 안 빠져요. 제가 오죽하면은 분석을 뭐 하나 두 개 보고 해서 올렸겠습니까? 이거 원래 저희 고객님들하고 같이 돈 벌려고 고객님들 드리려고 준비했었던 건데 삼천 명 감사로 그냥, 어, 무료로 이렇게 그냥 유튜브 분, 구독자분들한테 드린 거예요. 저희는 이걸로 못 먹었습니다. 어, compliance 이슈가 민감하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제가 대놓고 삼천 명 추천이라고 해놓고 뭐 말씀드리고 같이 가져갈 수는 없어서 어, 저희 거 몫을 포기를 하고 지금 드렸던 거예요. 굉장히 많이 심도 있게 분석을 했고, 어, 아깝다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거든요. 근데도 그냥 드렸어요. 어, 드렸던 거니까 시장이 빠지든 미치갱이처럼 오르죠. 좋은 주식이고 완벽한 상태에서 말씀을 드리고 제가 타이밍도 잡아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이날 영상 올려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날 영상 올리고 이걸 누가 하락장이라고 하겠어요. 어, 지금 쉼, 숨도 쉬지 않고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도 저도 좀 이런 거는 토로를 해야 앞으로 유튜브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힘이 되고 또 앙금도 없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도 좀 많이 힘들었던 게 뭐냐면 제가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아껴 있던 걸 돈을 그냥 드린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거를 이날 말씀드리고 이제 이날 올랐어요. 그리고 나서 시장 많이 흔들리는 와중에서 얘가 잠깐 흔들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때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때 오르고 나서 이제 이 구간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뭐 이 구간이 왔었거든요. 근데 누가 악, 악플을 달았더라고요, 댓글로. 삼성화재 지금 흐르고 빠지고 있는데 너 어떻게 할 거냐고 막 책임지라고 막 그런 식으로 악플을 좀 심하게 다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안 그래도 제가 좀 쿠쿠다스 멘탈인데 나갔어요. 좀 바스라졌어요. 아, 내가 지금 고생해서 내 몫을 포기하고 고객님들 몫을 포기를 하고 지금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드린 건데 이런 말을 듣는 게 내가 맞냐 이래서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악플에 대해서 당연히 저 악플로 대응 안 하죠. 뭐 욕을 제가 먹었다고 당연히 욕을 쓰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 유튜브에서 제공해주는 기능 중에 채널에서 숨긴 기능이 있어요. 근데 그걸 이용을 하면 이제 그분은 두 번 다시 채널에서 이제 어떤 코멘트도 저한테 노출이 되지 않고 향후 어떤 이벤트나 뭐 이런 것도 어, 당연히 이제 참여가 안 되고 아예 소통 자체가 안 되는 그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숨긴 기능을 이용을 했는데 마음이 편치도 않고 기분이 많이 좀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좀 지금 말씀을 드리고 툴툴 털어버리고 또 앞으로 잘 여러분들하고 소통해 나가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런 의미도 있고, 네, 삼성화재 지금 네, 잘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자축의 의미도 있어요. 어, 다들 축하드리고, 그리고 제가 좋은 선물 드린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 삼성화재 이 추세 또 계속 잘 이어가서, 어, 수익률 앞으로 더 극대화돼서, 어, 더 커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그래서 네, 삼성화재에 관한 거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일단 삼성전자를 한번 볼게요. 자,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훑어볼 건데 오늘은 겉핥기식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키워드들만 던져드리고 제가 보고 있는 그런 환경들에서 어, 이게 아직도 좀 우호적인지 아니면 불리한 조건들이 조금 있는지 이런 것들만 어, 짤막하게 오늘은 어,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다음에 시간을 내서 그 특정 섹터에 대해서 종목에 대해서는 말씀을 올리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명확히 말씀드릴게, 지금 제가 주가를 맞추겠다는 게 아니에요. 아, 제가 알고 있는, 보고 있는 이런 인사이트들이나 이슈들에 대해서만 말씀을 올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은 삼성전자를 먼저 볼 건데, 어, 다시 <laughs> 말씀드릴게요. 주가 맞춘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도 셀트리온 때도 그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어, 이건 주가 맞추는 영상이 아니라 이런 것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판단을 하셔서 참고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네, 항상 저는 같은 의견입니다. 일단 삼성전자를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를 보면 제가 요거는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좋지 않습니다. 어, 환경이, 어, 불리한 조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반도체가 어렵습니다 라고 미국, 중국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을 올렸어요.
어, 그럼 지금도 안 좋냐? 어, 네, 지금도 안 좋아요. 더더욱 불리해져 있는 상황이고, 지금 대만 쪽에서 티에스엠씨가 애리조나 육 공장 이슈가 있습니다. 미국이랑 대만이랑 완전하게 합작을 하면 우리나라에 들어올 반도체 물량이 상대적으로 배제를 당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예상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삼성전자가 좀 좋지가 않다고 하는 게 어제 속보였는데 정부에서 K 반도체 벨트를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어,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십 년간 오백조를 쏟아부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온갖 반도체 회사들 이렇게 모아서 우리가 이제 반도체를 우리나라 국가 힘으로 어떻게 해보겠다, 어, 요런 이제 로드맵을 좀 발표를 했는데 사실 이것도 별로 안 좋아 보여요. 야, 삼성전자 시총만큼 오백조나 십 년간 정부에서 투자를 해가지고 우리나라 반도체를, 어, 강하게 만들겠다는데 그게 왜 안 좋냐? 어, 반도체가 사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주문을 해주는 사람이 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파는 사람이 생기는 건데, 이게 정치적으로 이제 패권이다 보니까 이제 이해관계가 당연히 얽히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뭐 단순히 잘 만들고, 어, 생산을 잘 하고 이렇게 해서 누가 사주고 주문을 해주고 이게 아니라 그런 이슈들이 좀 잘 맞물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미국이랑 이해관계도 당연히 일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중국이 됐든 다른 이제 주변 국가들과도 당연히 그 이해관계가 일치를 해야 그들이 사주고 주문을 해주고 할 거예요. 우리만 잘 만들고 이렇게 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부의 행보도 또 헛짚은 게 아니냐라는 걱정이 어, 저는 좀 섣부르게 들고 있어요. 그래서 걱정을 좀 지금 하고 있는 편이라서 아직 제가 볼 때 삼성전자가 조금 더 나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또 제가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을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시고 또 이렇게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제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좀 많이 빠져요. 어, 얘도 그럼 지금도 안 좋냐? 네, 지금도 안 좋아요. 어, 삼성전자랑 같이 엮어서 보시면 되는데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더 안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계속 얘 안 좋다고 말씀드렸던 애들은 네, 역시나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뭐 주가를 맞추겠다고 이야기를 한 건 아니지만 <laughs> 네, 좀, 네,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현대차랑 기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얘네도 대장이죠. 현대차랑 기아도 제가 안 좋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얘도 반도체 공급난이 좀 장기화될 이슈가 있어서 얘도 좀 환경이 좋지가 않습니다 라고 계속 주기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얘도 그래서 지금 못 오르죠. 좀 버티고 있는 모습은 확실히 맞는데 지금 빠진 상태에서 못 오르고 지금 바닥 구간에서 계속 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아가 현대차보다는 더 좋다 그랬어요. 어, 기아가 훨씬, 훨씬 더 비전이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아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더니 또 도끼 귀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은 앞으로는 어때? 어, 얘네는 좀 달라요. 얘네는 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 드라이빙 시즌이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지금 이 개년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움츠려져 있었던 드라이빙 시즌의 자동차 물량이 이게, 어, 만약에 반도체 것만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좀 전무후무한 사이클이 올 것 같습니다. 어, 반도체가 슈퍼 사이클이 아니라, 어, 자동차가 좀 슈퍼 사이클, 빅 사이클이 초대형으로 한번 올 것 같아요. 이게 드라이빙 시즌 이 개년도가 겹쳤는데 지금 안 그래도 반도체 공급난 때문에 자동차가 그동안 출고가 안 돼서 거기에 쌓여있는 물량이 좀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헤아리기 힘들 정도로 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고, 티에스엠씨에서 지금 벨트를 하나를 아예 차량용으로 엠씨유로 잡고 있죠. 근데 그게 네, 만약에 우리 쪽으로 수급이 온다라고 하면, 근데 지금 생산되는 물량은 아무래도 미국 쪽으로 우선 공급이 될 겁니다. 우리 쪽으로 언제 공급이 될지 기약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당장 좋다고 말씀을 드리지는 않아요. 근데 만약에 티에스엠씨발 물량이든 반도체든 이게 조금, 어, 공급이 많아져서 해소가 될 구간쯤에 보면 미리 좀 앞서서 움직일 것 같은데, 얘보다 먼저 현대모비스랑 글로비스 이쪽 부품 쪽 위주로 움직이고 나서 완성차가 좀 따라서 가는 형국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만약에 반도체 이슈가 해결이 난다고 하면, 어, 얘는 좀 폭발을 할 그런 모멘텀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여전히 지금도 좋진 않은데 낌새가 보인다. 그래서 얘는 제가 따로 시간을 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게 한번 이렇게 도는 구간들이 어, 포착이 되면 좀 제가 또 정리를 해서 말씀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도 지금 안 좋다고 한 이후로 지금은, 어, 계속 안 좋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셀트리온 말씀은 많이 드렸죠. 이제 요거는 언급하기도 좀 죄송한데 제가 이월에 말씀을 드렸죠. 이때 삼십사만 원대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 좋습니다. 안 좋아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십사만 원, 오만 원에 바닥 찍고 지금 이십육만 원 근처에 있는 모습이에요. 어, 얘는 사실 게임이 끝났죠. 네, 지금 제가 여기에서 뭐 좋다 안 좋다를 이야기를 해봤자 의미가 없는 구간까지 왔습니다. 지금 모든 걸 다 깼어요. 어, 그래서 어, 얘는 제가 좀 스토리가 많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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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전히 안 좋냐? 네, 여전히 안 좋습니다. 지금 뉴스로 좋은 소식들을 받아보시고 계실 거예요. 뭐 렉키로나가 팔렸다. 그 다음에 어, 셀트리온, 뭐 유플라이마 쪽에서 매출이 강-, 굉장히 많이 늘었다. 이런 소식들을 받아보고 계실 텐데, 근본적인 문제가 회계 이슈가 지금 네, 처리가 안 돼서 여전히 안 좋다고 봅니다. 음, 셀트리온은 어, 이렇게도 여쭤보시더라고요. 야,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지금도 안 좋냐?
네, 근데 환경 자체는 뭐 옛날보다야 뭐 저평가 메리트는 당연히 있겠죠. 근데 어, 매출도 영업이익도 느는데 안 좋냐? 안 좋아요. 믿을 수 없는 <laughs> 믿을 수 없는 회계고 믿을 수 없는 회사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은 어, 기초적인 거는 환경이 변한 게 없다. 여전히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요것도 제가 좋으면 좋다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얘도 개선이 되면 제가 얘를 뭐 미워하고 안 좋아하고 이게 아니라 환경이 개선이 되면 좋다고 좋아졌습니다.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도 제가 말씀드리기 죄송하죠. 얘도 지금 이때 말씀드리고 빠졌는데 얘도 지금 여기에서 의미가 없을 정도로 다 게임이 끝나 있습니다. 얘도 여전히 안 좋아요. 안 좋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무색하죠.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다 종료가 돼 있죠. 지금 구간이면은 네, 모든 게 거의 다 끝나 있는 상황입니다. 어, 얘 근데도 지금도 안 좋냐? 네, 안 좋습니다. 네, 안 좋아요. 좋아지면은 말씀을 드릴 거고, 셀트리온 쪽은 제가 또 따로 영상을 잡아서 근황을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얘네들 이렇게 안 좋다고 얘기를 하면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좋다고 했잖아요. 얘는 좋냐? 네, 좋습니다. 그리고 주가 보시면 지금 그림이 다르죠? 얘랑 얘랑 얘 보시다가 얘 보시면 완전 다르죠. 지금 태어나서 신고가 찍고 있습니다. 어, 가장 높은 가격이에요. 시장 하락해도 그냥 미치갱이처럼 오르죠. 어, 얘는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단순하게 매출 영업이익이 잘 나와. 셀트리온은 약을 만드는 기술력이 있는 회사야. 얘네는 그냥 뭐 공장 대리로 약 만들어주는 공장이야. 이 개념이 아니라 근본적인 게 차이가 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얘는 좋다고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실제로 주가가 말을 해주죠. 지금도 좋냐? 네, 좋습니다. 얘는 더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불리한 조건들이 더 없고, 어, 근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성 일가 지분 엮어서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얘가 올라야 그 일가한테 유리할 거고 그런 이슈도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불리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유리하고 물산, 생명, 화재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얘는 어, 여전히 좋다. 어, 그리고 최근에 어, 치료제랑 지금 라인들이 다 가동이 돼서 돌아가고 있는데 지금 물량들이 밀려 있는 게 치료제 쪽 치기도 바쁜데 백신 쪽도 좀 루머가 돌고 있죠. 그래서 여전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물산을 한번 볼까요? 자, 이 친구도 좋아요. 제가 좋다고 일가, 삼성 일가 지분 이야기하면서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얘는 앞으로 지금보다 굉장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 누가 그러더라고요. 오 년, 십 년 묻어둘 주식 없냐. 평, 뭐 평생 <laughs> 갈 주식, 자식한테 물려줄 주식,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제가 지금 오 일 뒤도 예측을 못하죠. 당연히. 오 일이 뭐야. 오 초 뒤도 모르죠. 근데 오 년 뒤를 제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그 평생 갈 주식 없어요. 자식한테 물려줄 주식은 없습니다.
근데 그나마 꼽으라고 하면 제가 뭐 물산이나 모비스나 좀 이런 쪽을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면 그 오 년이라는 시간 정도가 있으면 지주사 개편이 일어날 거고 그 이슈들이 다 정비가 되고 나면 아무래도 삼성물산이나 현대모비스 위주로 좀 이렇게 네, 우호적인 환경이 당연히 개선이 될 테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얘도 그런 이슈들에서 봐도 그렇고 건설주도 좀, 어, 많이 좋죠. 어, 그런 상황들 다 눈여겨봤을 때 여전히 좋습니다. 앞으로도 좀 환경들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주가도, 어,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탄탄하게 잘 버텨주고 있죠. 물론 어제는 좀 빠졌습니다만 그래도 다른 쪽보다 그림이 확실하게 다르죠. 어, 이걸 보고 뭐 하락이, 어, 추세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물산 다음에 뭐 생명화재 말씀을 드렸죠. 네, 삼성생명 보면 여전히 좋습니다. 일단 금리가 좀 치명적인 건데 지금 금리가 아예 화두로 올라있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이렇게 신고가를 찍게 되는 겁니다. 어, 손해율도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분에 관한 그 평가 이익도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얘는 좋냐? 어, 여전히 좋습니다. 어, 네, 제가 좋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어, 지금도 오늘 이 순간에도 여전히, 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화재, 제가 당연히 생명이 더 수치적인 면에서는 좋은데 value가 화재가 들어올랐으니까 지금 value 대비해서 얘가 제일 좋다고 제가 top pick으로 꼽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삼천 명 구독해서 드렸던 거고, 어, 그래서 얘는 지금 이렇습니다. 네, 지금 뭐 하락장이고 뭐고 당연히 오르죠. 그래서 삼성화재 제가 좋다고 말씀드린 이유로, 어, 좋은 흐름 당연히 보이고 있고, 네, 또 마침 어제 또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하락장에도 정말 많이 올랐죠. 어, 그럼 지금은, 음, 네, 좋아요. 계속 좋습니다. 앞으로도 우호적인 환경이 계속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보면 안 좋다고 말씀드렸던 삼성전자, 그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현대차, 기아, 그 다음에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헬스케어, 그리고 이제부터는 좋다고 말씀을 드렸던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물산, 어, 화재, 생명, 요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제가 하나 드릴 말씀이, 야, 너 네가 지금 좋다고 안 좋다고 다 이렇게 편갈라서 말해놓고 나중에 빠지면 어떡할래? 오르면 어떡할래? 근데 그렇게 하시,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시면 <laughs> 제가 유튜브를 못해요. 어, 제가 그리고 셀트리온도 그때 첫 영상 올렸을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이거 주가를 맞추는 영상이 아닙니다. 이런 것도 고려해서 참고해서 투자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 주가가 비록 빠졌지만 제가 맞췄지만 이거 여전히 주가를 맞추는 영상이 아닙니다.
그냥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해주세요. 이런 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어, 도덕적으로도 좋지 않고, 어, 도의적으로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오늘 다시 말씀드려요. 게임이 끝나 있는 상황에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거 주가 맞췄다고 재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주가를 맞추는 영상이 아닙니다. 환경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거 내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참고해서 투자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한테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이게 뭐 올라서 좋다, 뭐 내가 잘했다, 앞으로 더 오를 거다, 이게 아니에요. 환경이 좋다고 말씀을 올리는 겁니다. 그 현대차랑 기아는 약간 변환이 될 수 있는 그런 낌새들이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저도 좀 고충이 뭐냐면, 당연히 제가 셀트리온 안 좋다고 이야기를 하면 <laughs> 셀트리온 주주분들이 셀트리온 검색을 해서 제 영상을 찾아서 보시죠. 그러면 이제 화가 나실 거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인데 내 피 같은 돈인데 네가 내 주식을 안 좋다고 그래? 실제로 주가도 빠져. 그러면 악플이 달리고 엄청난 안티가 됩니다. 근데 저도 어쩔 수 없는 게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현대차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거야. 제가 좋다고 얘기를 하고 오르면 당연히 모두가 해피하고 좋죠. 근데 왜 제가 안 좋은 걸 안 좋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냐면, 이런 거를 제가 좋다고 이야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 어, 이런 거를 좋다고 잘못된 정보를 올-, 올리거나 희망 고문을 하거나, 그 주식이라는 게 투자라는 게 사실 뭐 기분 좋자고 하는 건 아닌데 감정 싸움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어, 실제로 내 계좌가 잘 살아있고 수익이 잘 나고 좀 내 생활이 안정해지고 요런 과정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거짓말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양해를 부탁을 올리겠습니다. 제가 안 좋다고 생각하는 주식은 앞으로도 안 좋다고 말을 할 거예요. 그래서 불편하시더라도 잘 타일러 주시면 제가 더 좋은 인사이트들과 더 좋은 정보들로 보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양해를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도 기관 투자자는 자금을 운용함에 있어서 투자자의 이익에 가장 부합하게 신의성실의 원칙을 가지고 운용을 해야 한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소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것에 있어서 네, 다시 한번 네, 양해 말씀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전반적으로 좀 종목들을 봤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하락장 이야기를 하면서 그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제 시장이 하락하니까 어, 현금 비중을 좀 높여놨다. 그래서 밑에서 돌릴 때 rebalancing을 하겠다. 그래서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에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한테 꼭 알려드리기로 했는데 비중도 알려드리고, 음, 그 다음에 제가 뭐 어떤 액션을 취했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기로 했죠. 어, 그런데 아무래도 제가 그때 말씀드렸을 때 어, 좋은 주식들을 매일매일 서칭을 해서 list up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쪼고 있다고. 그래서 순간이 오면 탕 쏴서 가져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어, 좀 좋은 소식은 음, 아마 종목이 좀 남을 것 같아요. 어, 저희 고객분들 가져갈 수 있는 주식들도 있을 거고, 유튜브 구독자분들하고 어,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좀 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조금 이제 흘러가는 거를 이해를 하셨죠. 전반적으로 지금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어, 시장에 관한 언급을 했었고, 이번 영상에선 섹터를 좀 겉핥기식으로 말씀을 드렸죠. 다음 영상에는 제가 그 섹터들을 세분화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중간중간에 영상을 올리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좋은 종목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list up이 된 것들을 어, 말씀을 드리는 영상들을 이제 또 찍어서 올릴게요. 그래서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분석을 어, 같이 공유를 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종목들도. 그래서 그렇게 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음, 팜 열 분 있잖아요. 어, 제가 그 일 년 동안 어, 제가 같이 계좌 봐드린다고 한 그 열 분은 주말에 추첨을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는 제가 어, 주일이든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이든 커뮤니티 글에다가 공지를 하고 개별적으로 이제 연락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연락 받으셔서 어, 저희 서비스, 네, 이렇게 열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당연히 일 년간 뭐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제가 이렇게 네, 봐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다시 유튜브 이 자리에 있게 만들어주신 저희 콩나물좌 좀 근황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콩나물을 보내주셨어요. 이거거든요. 요건데 지리산 오, 느림보 콩나물이라고 해서 맑은 물 깨끗한 공기 요렇게 해서 주셨어요. 근데 이걸 진짜 많이 주셨단 말이에요. 박스로 이렇게 주셨어요. 콩나물도 거의 막 몇십 봉지 주시고 사 년 된 매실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콩나물좌 덕에 다시 영상을 촬영하고 있음에 어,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감사를 드립니다. 지리산곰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근데 이거 뭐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어, 어떻게 뭐 공, 좀 공부라도 안 되나 싶어요. 제가 인플루언서고 영향력이 좀 있고 이러면은 아 이거 진짜 공부라도 해서 콩나물도 좀 팔아드리고 싶고 막 좀 그런 생각이 잔뜩잔뜩 들더라고요. 정성스럽게 이렇게 손으로 써주신 편지도 너무 잘 받아봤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어, 저 이렇게 네 먼저 말로도 응원해주시고 이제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그러신 분들이 하나씩 둘씩 더 많이 생기셔서 제가 이제 뭐 쉽게 좀 게으름을 필 수 없는 그런 구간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 감사한 분이 많든 적든 그 은혜는 꼭 갚겠다고 제가 약속을 드렸고요. 내가 제가 살면서 사시면서 적어도 주식 때문에 걱정하시는 일은 없도록 어 제가 그렇게 네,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시장이 오늘 좀 반등을 그래도 금요일이니까 좀 해서 주말을 좀 마음 편하게 보냈으면 하는 기대는 있어요. 그래서 좀, 어, 시장이 잘 반등해서 좀 속 썩으시는 분들이 좀 많이 없이 좀 평안하게 주말이 잘 지나갔으면 좋겠어서 좀 기대를 해보면서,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어, 좋은 인사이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들 건강하시고 성투하세요.